음, 지금부터 우리 같이 공부할 내용은 지난 시간 지수 로그에 이어서 상용 로그까지 한번 출제 포인트를 살펴보는 강의를 어, 찍으려고 하고 있어. 자, 모두 미리 받은 프린트를 앞에 두고 문제를 먼저 한번 풀어 어, 봤다고 생각하고 문제 풀이 위주로 일단 가는데, 우선 간단하게 상용 로그에서도 어떤 내용들이 출제될 수 있는지를 어, 좀 미리 파악을 해보면 훨씬 더 도움이 되겠지, 그지? 상용 로그를 처음 배울 때 아마도 자릿수 계산이라던가 또는 뭐 최고 자리의 숫자 아니면 소수 몇 번째에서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숫자가 나오느냐, 이런 것들 위주로 굉장히 많이 연습을 했었을 거야. 그지? 어, 아주 큰 수 또는 그러니까 거듭 제곱을 많이 해서 아주 커지는 숫자 또는 아주 작아지는 숫자, 뭐 이런 수들을 조금 편리하게 조금 어림짐작할 수 있게끔 해주는 역할을 상용 로그가 해주고 있지. 그지? 그래서 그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로서 출제에도 되게 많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음, 그런 생각에서 상용 로그를 좀 대했으면 좋겠고, 그렇다면 상용 로그의 진짜 어, 지표, 정수 부분이라고 하지, 또는 가수, 소수 부분, 정수와 소수가 주는 정보가 무엇이냐, 그 정보를 가지고 우리가 자릿수도 판단하고 또 최고 자리 숫자가 뭘로 시작하는지도 판단하고 사실 그렇게 하는 거거든. 음. 그 다음 가수가 같다는 것의 의미 또는 뭐 가수의 합이 얼만데, 그런 정보를 주면서 우리한테 진수가 뭐냐라고 묻는 거, 그런 문제도 있을 수 있고, 정수 부분에 대한 언급이 있으니까 가우스도 빼놓지 않고 음, 같이 이렇게 연결될 수 있는 거지, 그지? 그 다음에 로그 x의 지표와 가수를 이렇게 함수식으로 표현했을 때 이것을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느냐, 뭐 그런 것들이 주로 등장을 하는 것 같아, 그지? 아주 막 어려운 문제는 좀 출제 범위에서 이제는 많이 벗어나. 음. 그러나 좀 우리가 진짜 로그를 배웠고 이제 로그를 왜 사용을 하는지, 로그를 쓰면 편리한 점이 무엇인지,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깊이가 더 깊어진다고 보는 거지. 상용 로그에 대한 좀 음, 상용 로그를 깊이 있게 공부한다면. 음, 바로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 일 번. 자, 일 번 내용은 이런 거야. 지금 x라는 진수가 팔 초과 십 미만, x의 범위가 주어져 있네. 그러면 알파는 영과 일 사이일 거야. x가 십을 넘지 못하니까 알파는 요 사이에 있어. 정수 부분은 영이고. 자, 그런데 이것이 가수를 알파로 표현을 해보라는 문제야. 얘는 마이너스 삼 로그 x니까 어, 간단하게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삼 알파. 그러나 얘를 가수라고 할 수는 없겠지. 우리가 가수라 함은 영과 일 사이에 있는 소수를 의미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 알파를 얘의 가수로 인정할 수가 없어. 음, 그러면 얘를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까? 그치? 자, 마이너스 삼 알파라는 것은 얘의 부등식의 양변에 마삼을 곱하면 이렇게 되지. 즉, 얘 이퀄 로그 x 삼승분의 일이거든. 자, 얘는 마이너스 삼 플러스 베타. 이렇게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 나뉘어져서 표현이 된다는 거야. 자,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삼 알파잖아. 그지? 근데 난 얘가 궁금해. 그럼 끝. 얘가 베타. 이렇게 간단하게 식을 한 두세 줄만 정리해보면 일 번은 금방 답을 찾을 수 있는 문제였고, 그 다음 이 번, 이 이 차 방정식과 관련한 문제도 평소에 좀 연습이 많이 됐을 텐데 얘도 이제 조금 더 마무리를 해보자. 이 문제로 로그 a의 지표와 가수 n 플러스 알파라는 표현을 하고 알파의 범위를 잊지 않고 이렇게 적어줄게. 가수는 요 범위 안에 있어야 하고. 자, 그리고 두 근에 대한 언급이 있으니까 얘를 근과 계수와의 관계로 정리를 해볼까? n 플러스 알파는 k분의 삼 케이 빼기 일, n알파는 k분의 k 플러스 일, 이렇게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정리했지. 자, 포인트는 얘야. 얘를 유심히 봐야 해. 자, 얘를 약분할 수 있어. 이쪽은 정수 부분으로 표현할 수 있고, 이렇게 표현법을 약간 바꿨어. 자, 그리고 조심해야 될 거. 얘가 삼이 근이고 마이너스 k분의 일이 알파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지. 분명히 소수는 요 범위 안에 들어와야 해. 그래서 얘를 양수로 바꿔주는 작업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그래서 이제는 아, 얘가 근이고 얘가 근이구나. 이걸 정확하게 알았으니까 k를 찾기 위해서는 이를 대입해서 식의 값이 영이 되는 k를 찾으면 되겠지. 음, 얘도 좀 조심하자. 항상 이 부분을 잊지 않고 언급을 해줘야 하는 거야. 서술형에서도. 자, 그 다음 삼 번. 자, 요 페이지에 있는 문제도 다 중요해. 어, 일 번과 이 번과 삼 번을 꼼꼼하게 다 한번 설명을 해볼게. 우선 로그 n의 지표가 삼이다. 그러면 로그 n이라는 것은 뭐 이렇게 표현될 수 있지 않을까?
삼보다 크고 사보다 작다. 둘의 가수는 똑같을 거야. 왜? 이분의 일을 이 앞으로 빼고 나면 얘는 숫자 배열이 같아서 소수 부분이 똑같을 텐데 여기 등호가 붙어버리면 안 돼. 얘의 가수가 영이면 합이 일이 될 수가 없잖아. 그치? 음. 로그 n과 이분의 일 로그 n의 범위까지 이렇게 한번 써보자. 가수의 합에 대해서 언급이 되어 있다면 이런 거야. 음, n 플러스 알파와 n 플러스 베타를 더했대. 자, 그랬더니 정수, 정수, 얘의 합이 일이면 아, 이 결과가 정수. 이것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갈 거야. 자, 이 두 식을 더하면, 더하면 이분의 삼 로그 n은 육보다는 작고 이분의 구보다는 커. 즉 사 점 오와 육 사이의 정수는 오밖에 없지. 그래서 n은 음, 아이고 아이고. 자, 우선은 이분의 삼 로그 n은 정수 오가 되는 거야. 그지? 그래서 로그 n이 오 곱하기 삼분의 이가 되니까 아, n은 십의 삼분의 십 승이구나. 이렇게 진수를 끝까지 구해낼 수 있는 거, 가수의 합이 일이라는 것의 표현을 이렇게 해결해주면 될 것 같아. 그 안에서 정수를 찾아내는 방법으로. 자, 두 번째 거는 가수가 같다는 표현이 있지. 두 번째 거는 처음과는 다르게 가수가 같다는 표현이 있는데 이 가수가 같다라는 건 이거야. 어떤 상용 로그 값이 n 플러스 알파고 n 플러스 알파라는 거야. 소수 부분이 같다는 거야. 자, 이것은 빼버리면 역시 얘가 사라지면서 정수만 결과로 남아. 그러면 얘는 로그 x의 범위를 설정한 다음에 마이너스 로그 x의 범위를 잡아주고 실수 없이 부등식의 뺄셈만 해주면 되겠지. 자, 이 로그 x의 범위는 일과 마이너스 일을 뺐을 때 가장 작은 수 이, 이와 마이너스 이를 뺐을 때 가장 큰 수 사, 얘는 삼. 마찬가지로 x가 얼마인지도 구해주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삼 번은 앞에 두 개보다는 조금 까다로울 것 같아. 자, 삼 번도 끝까지 잘 들어봤으면 좋겠어. 로그 x가 이, 지표가 이래. 그래서 로그 x라는 것을 이번에는 이 플러스 알파 이렇게 한번 표현해 보려고 해. 물론 알파의 범위를 생각해줘야지. 자, 근데 로그 오분의 x의 소수가 로그 x 가수, 소수의 두 배래. 자, 얘를 식으로 적어보면 로그 x 마이너스 로그 오인 거 아니야. 자, 그래서 있는 그대로 우리가 여기 준비해 놓은 이 플러스 알파를 밑으로 내려주면 아, 얘가 되네. 자, 그 다음엔 잠깐 생각을 해야 해. 만약에 얘를 소수 부분으로 인정하게 되면 얘가 이 알파란 소리거든? 두 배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알파는 마이너스 로그 오가 돼서 어, 우리가 아까 설정하고 있었던 영과 일 사이의 범위에 들어가지 않게 되지. 그래서 얘는 탈락이야. 아니야, 이건 소수 부분이. 그럼 이렇게 생각해줘야겠네. 아, 얘가 음수야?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일을 빌려와서라도 얘를 영과 일 사이로 집어넣어야 해. 얘가 이 알파라고 계산을 했더니 아, 로그 이가 알파구나 라고 하는 결론이 내려질 거야. 요 간단한 방정식을 풀면, 그지? 로그 십이니까. 그러면 로그 x는 이 플러스 로그 이, 즉 x는 이백, 그지? 십의 제곱과 이를 곱한 것이 바로 x가 되겠죠. 자, 이 페이지에 있는 것은 굉장히 중요해. 그 다음에 그 다음 거, 자, 이제 조금씩 표현이 조금 어려워지는 것 같은데 결국은 우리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문제, 표현만 달라진 거야. 첫 번째, 어, 뭔가 복잡한 함수식이 나온 것 같지만 이럴 때는 십의 x승이 일이다, 십의 x승이 이다 라고 하면서 무엇을 뜻하는 건지를 파악해 보는 게 좋아. 십의 x승이 일이야? 아, 그럼 x는 영인데 가우스 영은 영이네. 이렇게 함수값을 찾아가는 거지. 십의 x승이 이면 x는 로그 이고 로그 이의 정수 부분은 이야. 아, 영이야. 자, 그래서 이렇게 몇 개를 좀 써보면 파악이 돼. 얘가 뭘 말하는지. 아, 이것은 로그 일의 정수 부분, 로그 이의 정수 부분, 정수 부분. 그 정수가 하는 일은 이 숫자의 자릿수를 묻는 거니까 결국은 얘는 이렇게 바뀌겠지. 일에서 구까지는 한 자릿수, 그러면 에프 일부터 에프 구까지의 함수값은 모두 영. 십에서 구십구까지는 두 자릿수니까 여기까지의 함수값은 모두 일, 백에서 구백구십구까지는 함수값이 모두 이. 자릿수를 묻는 거라니까, 그지? 음, 지표 플러스 일이 자릿수니까 세 자릿수면 이. 천에서부터 이천팔까지는 네 자리 숫자니까 지표가 삼.
몇 개인지 세서 더해주면 정답이 나올 거야. 그치? 덧셈은 음, 스스로 해보고. 자, 오 번. 오 번은 최고 자리에 대한 숫자를 묻는 거구나. 이런 이해가 있으면 돼. 육의 이십 승은 어떤 수 곱하기 십의 n승. 특히 A의 정수 부분만 묻고 있지. 자, 봐봐. 예를 들면 A가 음, 뭐 삼 점 이야. 삼 점 이 곱하기 십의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최고자리 숫자는 삼? 음. 이런 뜻으로 얘를 해석하면 육의 이십 승의 최고 자리 숫자를 묻는 거구나. 그걸 지금부터 계산하면 되는 거야. 자, 이십 로그 육, 로그 육의 이십 승을 이용해서 최고 자리 숫자를 찾아봅시다. 자, 이십 곱하기 로그 육은 이십 곱하기 영 점 칠칠팔일. 자, 얘는 얼마니? 십오 점 오육이? 오이육이니 오육이니? 음, 이겠지. 자, 그래서 얘는 어, 혹시 모르니까 미리 <laughs> 계산을 해봤는데 어, 오육이 정답. 자, 그러면 얘는 열여섯 자리 숫자 그리고 영 점 오육이라는 것이 얘의 어떤 숫자 배열에 관계하는 것이니까 우리는 소수 부분인 영 점 오육이를 가지고 쟤의 최고자리 숫자를 찾아야 해. 즉 A를 찾아야 해. 영 점 오육이는 여기 있는 로그를 보니까 로그 삼보다는 무조건 큰데 로그 사는 넘지 않아. 로그 사가 영 점 육영이영이거든. 아, 그렇다면 내가 궁금한 건 육의 이십 승이잖아? 그래서 이 숫자로 만들 거야, 얘를. 양변에 십오를 더해주면, 이렇게 십오를 더해주면, 자, 얘가 드디어 로그 육의 이십 승이고 이제 해석이 되는 거지. 자, 삼으로 시작하고 십의 십오 승. 이걸 로그로 바꿔주면 얘는 표현이 이렇게 되잖아. 로그 삼 곱하기 십의 십오 승. 사로 시작하고 십의 십오 승까진 갈 수 없으니까 무조건 최고자리 숫자는 얼마야? 삼. 이렇게 결론 내면 돼. 자, 그 다음에 그 아래 육 번도 뭔가 복잡해는 보이지만 결국은 다 같은 얘기를 하고 있지. 뭔가 자릿수, 그 다음에 최고자리 숫자 등등. 자, 육 번도 마찬가지. 로그 x의 지표와 가수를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라고 하지. 에프엑스와 지엑스라고 하지. 그러면 이걸 딱 하나만 적어두면 도움 될 것 같아. 로그 x는 정수, 소수 이렇게. 물론 범위가 다 있어 지금 소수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거부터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 에프 백이십일 로그 백이십일은 에프 백이십일 플러스 지 백이십일이지. 그지?
맞잖아? 자, 그런데 백이십일이 뭐냐면 십일의 제곱이야. 그럼 이 로그 십일은 이 에프 십일 플러스 지 십일. 아, 같은 거네. 동그라미 이렇게. 그 다음 니은. 니은은 뭐가 틀렸는지 알아볼 수 있을까? 응. 자, 얘는 십. 자릿수 묻는 거니까 일. 얘 값은 이. 여기 앞엔 상관없지? 삼. 그 다음 얘는 십의 십일 승이기 때문에 십일이야. 그렇다면 합이 일에서 십까지 합이 아니라 일에서부터 십일까지 합이 결과로 나왔어야 되는 거지. 그 다음 디귿은 당연히 맞는 거지. 왜? 숫자가 바뀌지 않잖아, 배열이. 그치? 그래서 똑같은 게 지 십일이 몇 개 있는 거? 열 개 있는 거. 자, 이것도 지표와 가수를 저렇게 함수로 바꿔놨지만 우리가 정확하게 그것이 뭔지만 알게 되면 음, 금방 풀이할 수 있는 것. 그리고 이 문제 한번 풀어볼게. 팔 번. 엑스와이가 각각 두 자리, 그 다음 세 자리 자연수일 때 걔를 먼저 이렇게 표현을 한번 해보자, 우리. 로그 x는 두 자리 수기 때문에 일과 이 사이. 자, 로그 y는 세 자리 수니까 이와 삼 사이. 이렇게 식으로 바꾸고 기역부터 살펴보면 얘 둘을 더하면 엑스와이가 되지, 로그 엑스와이. 그럼 로그 엑스와이 범위는 뭐부터 뭐까지야? 그치. 삼과 오를 넘을 수 없대. 삼 이상 오 미만. 그럼 이 엑스와이는 네 자리거나 몇 자리겠어? 그렇지, 다섯 자리. 왜냐면 얘가 가질 수 있는 정수 부분이 삼과 사거든. 그럼 기역은 맞는 것. 자, 그 다음 로그 십, 갑자기 쟤는 십이 붙어있네, 그지? 로그 x가 n 플러스 알파라고 한번 해보자. 자, 로그 y, y 대신에 십 엑스를 쓰라는 거지. 자, 그럼 얘는 일 플러스 로그 x야. 결국 음, 지표는 바뀌지. 하나가 커지지. 그러나 뭐는 바뀌지 않겠어? 알파인 것은 바뀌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니은도 맞는 표현. 자, 디귿도 한번 보자. 디귿. x분의 일이 소수 몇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수가 나타나는지 알려면 이것의 상용 로그 값을 또 구해봐야 해. 얘를 이, 이용해서 구해볼게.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고, 자, 등호 조심. 얘는 무조건 마이너스 이 점 땡땡땡이 아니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알파가 아니라고. 마이너스 이 플러스 알파라고 얘 값이 표현됐다면 둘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숫자가 나타나는 게 맞지만 등호가 있기 때문에 아, 얘가 마이너스 일일 수도 있어. 음. 그렇다면 이것은 틀린 것이 되겠지. 그래서 정답은 기역과 니은. 자, 구 번하고 십 번도 한번 풀어볼게.
자, 구 번. 자, 얘도 보자 한번. 여기부터. 크지 않은 최대의 정수, 가우스에 대한 것을 설명하고 있고, 그렇다면 우리는 정수 부분과 관련한 또는 자릿수 관련한 물음이 있을 수 있겠구나 생각을 하고 보는 거지. 자, 로그 A로 바꿔보면 로그 A는 영과 일 사이. 그 다음 얘는 그렇지, 이 플러스 뭐 로그 A니까 어 얘가 로그 A가 영과 일, 일을 넘지 못하기 때문에 어, 당연히 정수 부분은 이. 자, 기역은 간단하게 알 수 있었고, 요게 무슨 말이니? 그렇지, 얘의 정수 부분이 삼이라는 건 x는 몇 자리 숫자다? 네 자리 숫자. 네 자리 숫자는 천부터 구천구백구십구까지 몇 개? 구천 개. 그래서 니은도 맞는 것. 근데 디귿이 문제야. 얘는 디귿은 틀려, 확실히. 왜냐면 자, 로그 x의 정수 부분이 n이라는 뜻이잖아. 그래서 이렇게 적어놓고 생각을 해보면 알파라는 것이 영과 일 사이에 있는 것도 적어놓고 x제곱에 대해서 그래, 이 로그 x가 바로 로그 x제곱이지? 이엔 플러스 이 알파인데, 자, 이 알파가 만약에 이 알파가 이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다면 요 범위에 있다면 얘는 두 배 하는 순간 그렇지, 요 범위, 소수가 있어야 하는 요 범위를 넘어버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엔 플러스 일이 역시 정수 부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얘는 틀린 표현이야. 물론 이 알파일 수도 있지. 얘가 요 범위의 앞, 즉 알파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분의 일을 넘지 않는다면 이 n이 정수 부분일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디귿은 틀린 것이 되는 거지. 자, 그 다음 십 번. 어, 십 번을 풀어서 이제 상용 로그 부분은 마무리를 하도록 하자. 자, 서로 다른 두 자연수 x, y 이런 것도 좀 체크를 해줘. 시험 볼 때 실수할 수 있는 부분들. 두 자연수 x와 y의 자릿수는 서로 같다. 자, 로그 x를 n 플러스 알파라고 좀 써줄게. 알파는 영과 일 사이. 자, 로그 y는 자릿수가 같으니까 아마 정수 부분이 같을 거지. 그치만 숫자 배열까지는 모르겠으니까 역시 베타로 차별을 해두고, 나는 어떻게 조건을 쓸 거냐면 마이너스 로그 y야. 근데 여기도 마이너스를 곱할 땐 좀 긴장을 해야지. 얘를 소수로 인정할 수 없어. 그래서 마이너스 n 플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손을 좀 봐줘야 해. 요렇게. 자, 얘가 알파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그러면 베타는 음, 일 마이너스 알파로 고쳐서 쓸 수 있겠지. 자, 이제 다 조건으로 마무리해볼게. 오엔 플러스 오 알파 플러스 사 엔 플러스 사 베타. 자, 뭘 쓴 거니 지금? 그치, 로그 x의 오 승 y의 사 승은 오 로그 x 플러스 사 로그 y니까 이렇게 써준 거야. 자, 그런데 이 베타라는 것은 저기 바꿔놨잖아. 일 마이너스 알파로 써주면 오 엔 플러스 사 엔 플러스 그 다음 사 마이너스 사 알파 플러스 오 알파니까 플러스 알파. 확실히 구별이 되지. 여기까지가 정수 부분이구나. 얘가 이십이라고 하는 거구나. 그래서 얘는 이가 되는 거야. 자, 이제 엑스와이 구해보자 한번. 엑스와이. 이 플러스 로그 엑스와이라는 것은 로그 x 플러스 로그 y를 할 거고, 그러면 이 엔 플러스 알파 플러스 일 마이너스 알파야. 자, 어때? 얘가 사라지는 게 보이지? 그리고 n에다 이를 집어넣어 두면 로그 엑스와이는 오가 돼서 엑스와이는 십의 오 승 하고 결론 끝. 음. 이렇게 해서 상용 로그에서 나올 수 있을 법한 여러 가지 문제들을 조금 정리를 해봤고, 어, 상용 로그라는 것을 좀 풀다 보면 진짜 로그의 어떤, 아, 로그라는 것을 이래서 배우는구나, 이런 걸 조금 느끼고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시험 모쪼록 시험을 좀 잘 봤으면 좋겠고, 지수함수, 로그함수, 뭐 지수 방부등식, 로그 방부등식, 그 다음 삼각함수, 삼각함수의 그래프까지 쭉 이어지는 강의들을 보면서 잘 정리해서 음, 이번 시험에 진짜 좋은 결과 얻었으면 좋겠다. 음.